이 복된 저녁에도 함께하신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과 또 가정 가운데 주님의 축복이 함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시간 제가 시 한 편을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았을 윤동주 시인의 서시라는 시입니다. 그는 천구백사십삼 년 칠월에 일본에서 일본 유학생 사상범으로 체포가 되어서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에 해방을 미처 보지 못하고 안타깝게도 감옥에서 인생을 마감하였습니다. 그의 인생에 관심이 많았던 사람들은 그의 생애를 추적하면서 그가 어떻게 이 년 동안의 감옥 생활을 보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그가 있었던 일본의 규슈의 후쿠오카 수용소에 남아있는 기록을 보면 그가 최후의 순간을 앞두고 한 가지의 일에 몰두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윤동주는 고향집에 편지하여서 차입한 신약 성서를 옥중에서 읽고 있다. 그는 날마다 이 책에 빠져 있다. 이 글은 형무소에서 그의 삶의 동태를 항상 예의주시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적어놓은 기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인생의 최후를 마무리하고 있었던 그에게 시는 신앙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잘못한 일 하나 없이 억울하게 차디찬 감옥에서 생을 안타깝게 마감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죽는 날까지 하나님 앞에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는 삶을 산 것입니다. 그는 비록 가고 없지만 그의 시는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인 윤동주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또 민족 앞에서 거룩한 삶을 선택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삶을 선택한 요셉에게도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왕의 죄수들을 가두어두는 감옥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선택한 대가가 감옥이었지만 요셉은 사람도 하나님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는 이 요셉의 특별한 믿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에게 중요한 것은 환경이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신뢰의 관계가 그에게는 더욱 중요했던 것입니다. 감옥에 갇힌 요셉을 향하여 성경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라며 감옥에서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계셨습니다. 그리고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계셨습니다. 역시 요셉의 인생의 주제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가장 비참할 수 있는 장소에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요셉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형통하며 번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로 있었을 때에 비해서 감옥에 갇힌 요셉에게 더해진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인자를 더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여기 이 인자로 번역된 헤세드란 말은 하나님의 특별한 성품으로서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고유한 사랑을 묘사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러므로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요셉의 고난이 커지면 커질수록 요셉을 더 사랑하시며 특별한 은혜로 함께 하고 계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고난은 점점 더 커져만 가고 현실은 암담하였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은 더 깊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의 고난이 커질수록 견딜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더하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천구백사십 년에 고통의 문제라는 책을 저술하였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다음과 같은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행복에 즐거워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에 속삭이신다. 우리가 양심을 따라 살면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에 말씀하신다. 그러나 우리가 고통에 처하면 하나님은 우리 영혼에 큰 소리로 외치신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에 처하게 되면 우리의 가까이에서 더 큰 소리로 말씀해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고통이 극심해진 요셉의 영혼에 큰 소리로 외치시고 계신 것입니다. 요셉아, 내가 너를 택하였노라. 요셉아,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노라. 내가 너를 축복하여 네게 준 꿈을 이룰 것이다. 이런 하나님의 고난받는 영혼에 대한 부르짖으심은 요셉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사랑하시는 우리 모든 자녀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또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며 그분의 특별한 헤세드의 이 은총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확신하며 요셉처럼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마침내 헤세드의 은총으로 승리하게 됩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 감옥에서의 형통한 삶을 지속하고 있을 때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또 떡 굽는 자가 요셉이 갇혀있던 감옥에 함께 갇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에는 모든 것이 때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이 간수장에게 인정을 받게 되어서 옥중의 죄수를 모두 맡게 되었을 때 바로 그때에 이들이 감옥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이 순서가 바뀌어서 술 맡은 관원과 떡 맡은 관원이 먼저 들어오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요셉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면 그는 그들을 섬길 기회와 또 그들의 꿈을 해석할 기회는 없었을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는 것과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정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하시는 모든 일은 더딘 것 같지만 하나님의 시간에 일치하면서 정확하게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시간을 인정하는 것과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인생의 쓰디쓴 실패의 잔을 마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에 대표적인 사람이 있다면 바로 아브라와, 아브라함과 사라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말씀대로 기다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사라의 계속되는 재촉과 분노를 이겨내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나아갔을 때 그들에게는 이스마엘이라는 쓴 열매가 생겨나 오늘날까지도 이스라엘 후손들을 찌르는 가시노릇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정확하십니다. 그리고 그 안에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만사에 때가 있는 법입니다. 그 하나님의 시간까지 인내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섭리를 믿음으로 기다리는 사람들에게는 사람이 예기치 못하는 놀라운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토록 바로에게 중요한 인물들이 무슨 죄로 감옥에 들어왔는지 성경은 이야기해 주지 않습니다. 왜 그들을 보디발이 요셉에게 맡겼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은 도저히 요셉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모든 일들 뒤에 하나님이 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셉에게 꿈을 주신 하나님의 시계가 드디어 약속된 그 시간을 향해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요셉이 만약 억울한 일을 당해서 이 감옥에 가지 않았다면 애굽 왕인 바로를 만날 수 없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방인 노예였으니 죽었다가 깨어나도 바로 왕 앞에 설 수가 없는 처지입니다. 감옥이 바로 바로 왕에게 향하는 최고의 지름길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혜로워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에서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찾아오고 그것 때문에 고통스럽다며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명, 세상을 통해 증명해, 증명이 될 것입니다. 감옥 안에서 요셉의 삶을 한 줄로 또한 표현한다면 섬기는 삶입니다. 본문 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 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그의 주인인 보디발이, 보디발이 지속적으로 이 요셉을 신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 시위 대장이 언급되는 것을 보고 유대인 역사학자인, 역사학자인 알프레드 에더사임은 이 보디발이 애굽 고위 간부의 사형 집행 대장이었다고도 합니다. 그만큼 당시 보디발의 이 권세가 대단했다는 것입니다. 여기 섬겼더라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샤라트입니다. 이 단어는 레위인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예배할 때에 쓰였던 단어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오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이렇게 할 때에 쓰인 단어가 샤라트입니다. 그러므로 샤라트의 삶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삶입니다.
요셉은 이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그 삶의 자세로서 이 술 맡은 관원장과 이 떡 맡은 관원장을 섬긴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로 성실하게 맡은 바를 보살필 때에는 이러한 단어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감옥에 갇히고 나서 더 상황이 나빠지고 비참해졌음에도 그는 맡겨진 사람들을 마치 하나님을 섬기듯이 그렇게 섬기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 외에 또 이러한 삶을 산 사람이 구약에 한 명 더 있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바로 여호수아가 모세를 섬길 때의 모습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여호수아가 모세를 자신의 주로 표현하면서 하나님처럼 모세를 섬기며 수종들 때에 바로 이 소라트, 섬기다라는 단어가 쓰인 것입니다. 어떻게 이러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시편 백오 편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 요셉의 고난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미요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바로 이 단련이란 훈련을 의미합니다. 요셉이 감옥에 있는 동안 하나님이 훈련시키셔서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말씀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다윗의 고백처럼 고난을 통해서 주님의 율례, 즉 주님의 뜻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단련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요셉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고난 가운데서도 모든 사람을 하나님 섬기듯이 섬기, 신실하게 섬기는 종으로서 성숙해져 간 것입니다. 나중에 섬김의 단련들을 통해서 형제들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인격으로 만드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에게 고난은 유익입니다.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 욥의 외침처럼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연단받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구분하는 신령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요셉은 꿈의 해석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에 대해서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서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 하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노예로 살 때에도 감옥에 있을 때에도 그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깊이 개입하고 계시고 섭리하신다는 것을 요셉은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꿈의 해석도 중요하지만 자신이 가난에서 꾼 꿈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또한 지금의 억울함과 이 고난도 하나님이 섭리하고 계심을 분명히 믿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의 변화도 하나님을 향한 요셉의 믿음을 흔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 술 맡은 관원장이 먼저 자신의 꿈 이야기를 합니다. 본문 구 절로 십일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요셉은 바로 이 꿈을 즉시 해석합니다. 이 새 가지는 사흘이며 사흘 후에 바로가 그의 직책을 회복시켜 줄 것이다. 그 다음 떡 굽는 관원장도 이 요셉의 꿈 해석을 보고서 자신의 꿈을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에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은 그 꿈을 어떻게 해석합니까? 십구 절입니다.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먹으리이다 하더니, 그는 요셉의 해석대로 참수형을 당하게 됩니다. 두 사람에 대한 요셉의 꿈의 해석은 정확하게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요셉의 담대함을 보게 됩니다. 그가 사람의 죽고 또 산 것을 말함에 있어서 단 한 번의 망설임이나 주저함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꿈의 해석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확신 때문입니다. 요셉은 시위대장 보디발이나 이 높은 관원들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에게 말씀하시고 자신의 인생을 해석하시고 자신을 통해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고 있기 때문에 담대하게 삶과 죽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될 것을 확실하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꿈 해석을 끝낸 요셉은 술 관원장에게 자신을 기억하게 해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요셉은 한 가닥의 희망을 가졌습니다. 혹시 바로 이 사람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을까 하는 희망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않고 잊었더라고 기록합니다. 만약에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지 않고 기억했다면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혹 가나안으로 돌아가서 아버지 품에 돌아가 편안히 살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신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술 맡은 이 관원이 요셉을 잊어버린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은 요셉은, 요셉을 잊어버렸을지라도 하나님은 요셉을 잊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른 사건을 통해 바로 하나님의 시간에 술 맡은 관원장으로 하여금 요셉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예를 들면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서 백이십 년간 방주, 열심히 방주를 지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비웃었습니까? 일 년이 아니고 백이십 년입니다. 비가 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방주를 짓고 칠 일 후에 비가 내렸습니다. 홍수가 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물 심판이 이루어집니다. 노아에게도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창세기 팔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라고 했습니다. 기억한다는 것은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하고 계속해서 돌본다는 의미를 포함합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자신의 사랑하는 백성을 결단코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사람이 우리를 잊어버린다 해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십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사람들이 비록 우리를 기억하지 못한다고 실망하거나 낙심하거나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우리가 의지할 대상이 아닙니다. 사람은 근본적으로 사랑하고 섬겨야 할 대상이지 의지할 대상이 아닙니다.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사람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혹시 순간 위로가 되고 힘이 될 수 있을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영원히 의존할 수 있는 존재는 못 됩니다. 사람을 의지하다가 결국 실망하고 낙심하며 좌절하게 됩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우리 인생의 문제가 있으십니까? 우리를 영원토록 잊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은혜를 베푸셔서 아름다운 것으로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